자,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 레저렉션. 여러분, 스파이럴캣츠 타샤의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바알 깨면 뭐 하실 건가요? 퇴근! 바알 깨면 퇴근할 시간 되지 않을까요? 싶어요. 어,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자, 저는요, 지금 현재 통과 의뢰. 아까, 아, 어제! 어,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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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쁜 놈들아! 어떤 사람들이 나쁜 놈들이야 속여가지고 지금 세 명이랑 열심히 싸우다 왔잖아요. 지금은 마음가짐이 되었어. 어! 이렇군. 아, 여기 다 사라졌구나. 근데, 아, 근데 몹도 리젠? 이거 다시 찾아야 돼? 디아블로 개꾸졌어! 그래도 여기서 이 맵만 다 돌면 되겠지? 그리고 나 이제 삼십 렙이니까 짱짱 세다고. 얘네 그냥 편하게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아이고! 오늘도 우리 뿌라딱은 죽어요.
사장님, 사장님 몸이 아파요.
좋다 이거.
병가 내도 되나요?
안 돼! 지금 오늘이 마지막 날이야, 뿌라딱. 어제 그 땅으로 다시 왔습니다. 오늘 바바 삼형제에게서 방종될 것 같은데 라고 임규삼님이. 아니야, 아니야. 이거를, 얘를, 이거 하면 되는 거지, 이제. 가봐. 어이씨. 죽어! 죽어, 새끼야. 어우, 쟤 도, 쟤도 도네? 아, 뺄 것 같은데, 얘? 괜찮을 것 같은데? 콜릭, 콜릭부터, 콜릭부터. 콜릭 안녕! 빠염! 엄마, 엄마! 오, 됐어, 됐어. 하면 됐고. 얘부터, 얘부터. 그래, 그래, 그래. 얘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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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부터. 나, 나, 나. 아니, 아니, 아니야. 얘부터. 야! 풀었다! 얘, 얘, 얘! 야, 너 멍, 이 멍충아! 한 명만 때려야지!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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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고. 여러분, 나 이거 진짜 금방 깨요. 마지막, 오! 어, 오, 통과 의뢰. 임규삼이 방송 분량이라고 하는데, 저 어제 거랑 이어져서 오기 때문에 방송 분량 어제 거로 충분하긴 해. 어. 바알의 왕자를, 이제 바알 잡으면 되는 거지. 지금 바로 아래에 좋아요 아니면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다 해, 다 해. 그리고, 자, 오! Yes! 오! <laughs> 이렇게 쓰는 거구나! 야오! 야오! 어딨어? 얘들아, 나와라. 와우! 와! 오!
빨라, 빨라, 빨라. 사람들이 감탄하고 있어. 오, 얘들아, 일로와. 다 모, 모, 모은 다음에 우리 파티하자. 오! 예! 야! 돌밖에 없잖아요? 어? 찾았다. 여러분, 여기는 좀 맵이 좁나 보다. Good, 갑시다. 비밀의 바알의 하수인을 쳐, 아, 일단 하수인부터. 아, 버프, 버프. 어, 잠깐만. 어? 좋았다, 삭제. 일 번. 삼 번. 계속 돈다. 정신이 없, 야, 이거 좋아요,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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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나 옛날이었으면 이미 죽었어, 이거.
바알의 무적으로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거구나. 벌써 시작했어요? 이벤트가? 얘, 얘가 뭐, 아하하하하, 나는 바알이다. 막 이런 것도 없이 그냥 막 시작해요? 이 새끼 뭐 이런 게 다 있어. 오늘 하루 종일 할 거 아니야. 오늘 진짜 발전한 거라고. 가자, 프라딱. 자, 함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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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야, 이씨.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물려. 어! 진정하자, 진정하자. 괜찮아. 나 시체 찾기의 프로야. 진짜. 정말. 지금까지 너무너무 많이 죽어봤어. 오, 안 돼! <laughs> 기절시키고, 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오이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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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무 무서운데? 야, 저거는 좀 무섭다. 어. 아, 얘네 날개만 컸지 그렇게 막 센 애들은 아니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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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무서워. <laughs> 오이씨, 또 있어? 자, 한번 해보자. 싸워보자, 새끼야. 아! 어, 너무 순식간에 녹았는데? 그리고 버프. 버프. 오. Good! 잠깐만. 어, 이제 바알을 처치하십시오. 오케이. 바알 얼굴만 보고 갈게요. 어, 뭐야, 뭐야. 가야 돼? 또 들어가야 돼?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 대모험이 이제 오늘 여기서 마무리됩니다. 아마 여러분, 제 생각에는 한 십 분 있으면 잡을 것 같아. 십 분 정도만 하면은.
타모님, 오늘 타샤님 퇴근이 많이 늦으실 것 같아요.
음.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나 십 분 있으면 퇴근이야. 열한 시 전에 퇴근이에요. 스파이럴캣츠 채널 <laughs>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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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해. 처음, 처음 와보는 곳이에요. 난생 처음이야. 겁나 무서워. 잠깐만, 이건 미리 해놓자. 아, 바알 나타났어.
와우, 야! 어, 아! 이때 먹으라는 거구나. 아! 아파요! 어, 야, 근데 여러분, 진짜 의외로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바알 어디냐? 야! 나와! 또, 나, 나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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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잠깐만! 어? 아니, 잠깐만. 뭐야? 이 바알, 저 바알, 바알이 몇 명이야? 환영이, 환영. 어쩐지 쉽더라. 어! 아, 안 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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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랐지. 짭은 잡아봐야 또 소환해요? 오케이. 어, 뭐야, 두 마리야. 아니, 얘랑 얘랑 누가 진짜야? 아니, 어떻게 구분해? 여러분들은 보여, 알아요? 아, 어, 야! 너 죽으면 어떡해! 일단은 저, 그냥, 어쨌든 간에 잘 싸워볼게요, 여러분. 얘가 진짜인 것 같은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겠다. 신배님이랑 혜민이랑 퇴근 못하고 지금 나 때문에 기다리고 있어. 빨리 깨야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죄송합니다, 여러분. 내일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야, 내가 세 시간 방송했는데 이게 뭐야. 다시 처음부터야. 없어! 오늘은 없었던 거야. 안녕!